황지훈 화이팅!
예, NDN 방송인데요. 저는요, 인천시 산곡동에 위치한 저희 지인 아들께서 이번에 구의원에 출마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후보님. 예.
안녕하세요.
NDN 방송인데요.
네.
오늘 보니까 꼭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그래도 이제 여기 산곡동 하면은 아파트하고 여기도 되죠?
네.
재건축, 재개발.
네, 재개발돼요.
여기도 이 지역이죠.
네네네.
젊은 나이에 구의원에 이렇게 이번에 공천을 받으셨는데 그 나름대로 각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젊으니까 열심히 남들보다 한 발 더 뛰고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주민들 만나 뵈면서 뭐가 필요하고 뭘 원하시는지 경청하면 네, 그런 후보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 지역에 오래 살으셨잖아요.
네.
예, 어머님도 뭐 다른 일을 하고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가장 시급한 현안이 어떤 거예요?
예. 지금 주차 문제도 시급하고요.
예, 예.
이제 재개발로 이제 이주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완성될 때까지 이제 거주하실 곳도 요즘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 네, 노인분들 이제 코로나로 이제 돌봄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도 심각하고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말이죠. 지역 유권자들한테 근데 지지를 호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그래서 6일 지방선거에 나온 황지훈 기호 2번입니다.
네네네.
그러고서 이제 지역 유권자들 호소를 한번 하세요.
이번 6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기호 2-나번으로 공천받은 젊은 후보 황지훈입니다. 꼭 선택해 주시면 정말 잘할 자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대변자가 되겠습니다. 황지훈 화이팅!